안녕하세요. 집콕과학놀이 함께할 현지쌤이에요. 오늘 함께할 과학놀이는 종이컵 오뚝이 만들기인데요. 못쓰게 된 폐건전지를 이용해서 재밌는 과학장난감을 만들 수 있어요. 절대 쓰러지지 않는 오뚝이 속에는 어떤 과학의 원리가 숨어 있는지 궁금하죠? 준비물은 먼저 종이컵 두 개의 밑바닥을 서로 마주보게 붙여서 오뚝이 몸통을 만들 거예요. 마주보게 한 다음에 서로 붙이기. 이렇게 한 개, 두 개, 이제 이 사이사이에 한 번씩 더 붙이면 돼요. 이렇게 붙인 다음에 튼튼하게 만들기 위해서 빙글 감아줄게요. 빙글 튼튼하게 다 붙여줬고요. 이제는 오뚝이 얼굴을 그려줄게요. 송곳을 이용해서 오뚝이의 목을 붙일 부분에다가 구멍을 뚫어줄 건데요. 송곳을 이용하는 작업은 위험하니까 보호자께서 도와주세요. 사용한 다음에 송곳은 잘 치워주시고요. 빨대를 보면 이렇게 뾰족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뾰족한 부분을 끼워주세요. 멀리 잡고 끼우면 끼우기 어려우니까 이렇게 가깝게 잡아서 힘 전달이 잘 될 수 있게 끼워주고요. 이제 끝부분을 갖다가 꽉 눌러주세요. 가위를 이용해서 반 잘라주시고요. 2cm쯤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른 다음에는 벌려주세요. 이렇게 붙이면 얼굴이 다른 데를 보니까 돌려주기. 이제 오뚝이가 이런 모습이 되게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줄 거예요. 테이프를 붙일 때는 빨대가 끝나는 부분 끝에다 붙여주세요. 오뚝이를 놓으면 에구! 오뚝이가 자꾸자꾸 쓰러져요.
컵 윗부분에 이렇게 오뚜기를 붙였기 때문에 윗부분이 아랫부분에 비해서 무겁잖아요. 중력이 잡아당겨서 자꾸자꾸 쓰러져요. 그러면 오뚜기가 쓰러지지 않으려면 이 윗부분보다 훨씬 무거운 거를 이 반대편 아래쪽에다 붙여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건전지를 이용해서 오뚜기 아래쪽을 무겁게 해줄게요. 먼저 양면 테이프를 만들어 줄 거예요. 찐득이를 손에 붙이고 위로 올리고 겹치게 붙이면 이렇게 반지 모양의 양면 테이프가 만들어져요. 건전지에 붙여주고요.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이렇게 한 번만 붙이면 떨어지니까요. 이 위에다가 다시 테이프를 붙여줄게요. 오뚜기를 밀면 일어나네요. 오뚜기를 밀면 이렇게 쓰러지지 않아요. 오뚜기 누워봐. 오뚜기를 절대 쓰러뜨릴 수가 없죠. 이렇게 지구 위에 있는 모든 것들은 중력이라고 하는 힘에 잡아당김을 받아서 아래쪽으로 가려고 해요. 특히 이렇게 무거운 것을 더 아래쪽으로 잡아당기기 때문에 오뚜기 윗부분보다 아랫부분이 훨씬 무겁잖아요. 이렇게 위보다 아랫부분이 훨씬 무거우면 중력이 자꾸자꾸 잡아당겨서 절대 쓰러지지 않아요. 평. 오늘은 쓰러지지 않는 오뚜기를 만들면서 중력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